어, 일상아.
동길아, 어, 안성천으로 갈까?
어. 좆된, 좆된 거 같아.
아닌데? 정리하고 좀 더 하다가 와.
어.
전화할게 하고 있어봐. 앞쪽에서 하고 있어.
오케이. 어.
응, 가오기라.
어. 방축골 저수지 꽝치고서 원래 가려고 했던 안성천 저수지 고속도로 위치인데요. 여기서 뭐 나왔다고 하길래 와봤습니다. 근데 눈에도 배스가 보여요. 심지어 짜치보다 커요. 이건 잡아야 돼. 사이트 fishing 가보시죠. 일상이, 일상이 오기 전에 잡아야지. <laughs> 꽝, 꽝치지 말아야지. 아, 고기가 보였어가지고 왕사부 던지기 전에 제가 빨리 던지겠습니다. 한 마리 잡아야 돼. 나는 꽝 칠 수 없어. 아, 물 진짜 깨끗해가지고 안에가 다 보여요. 내 카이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너무 잘 보여. 그래서 어, 왜 달달달 액션에 반응하는지 알겠네.
어, 찌르기 <clears throat> 공격은 하는데 사이즈가 작나봐요. 배스인가? 배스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카이젤로 해봐야 되나? 안성천에서 스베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할 수 있어요. 잡아낼 수 있어요.
우와! 우와! 와, 가물치. 오. 우와! 포개라! 오.
가물치?
아. 자, 가물치 하나 나왔습니다. 어, 사이즈가, 어, 우선 빼볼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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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터졌다. 어, 라인 터졌는데? 어, 씨발.
그 대상어종 제외 노카운트인 거 알지? 대상어종 제외 노카운트인 거 알지?
저희가 대상어종이 언제부터 있었나요?
아니 무슨 spinnerbait
가물치가 나왔습니다. 안성천! 어, 무서워.
그걸 그렇게 잡아도 되는 거야?
짠!
이게 뭐 징그럽게 생겼는데?
어, 무서워.
뭐 센치 젤라고?
어? 아, 이거, 이거 빼야지, 이거.
아, 아니 혹시 내 스피너 싸구려를 안 나온 걸까?
어? 아, 안 답네.
아, 그만해, 제발. 어, 알았어.
아, 근데 신기하다.
그만해, 그만해, 살려줄게, 살려줄게, 제발. 살려줄게.
진짜 지옥이다 진짜.
아니, 어떻게. 아, 입 찢어졌어.
불쌍하죠? 생긴 거 은근, 은근히 귀엽게 생겼네. 어쩌냐? 다른 사람들이 뱀인 줄 알고 다. 뭐 <laughs> 그걸로 잡혀? 장갑도 아니고? 아니 그걸로 네 장화 담으라고.
어, 커.
오, 야 신기하다. 저 정도만 가도 안 보이는구나.
가마치 잡고 수배가 완전히 다 휘어버렸네요. 우와, 힘 좋네. 펴서 다시 쓰겠습니다.
대가리 깬다 내가. 저기였어? 하지만 이 알리옴을 뭘까? 먹을까? 정확하게 던져졌을 때 더블린 걸 달았어야 하고 그래. 오야 근데 바다, 야 입질! 입질! 제발. 설마 이 알리엄이?
설마 블루길이요?
아,
이호길 블루길?
야, 못 먹었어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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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없어 씨. 한번 후킹해봐? <laughs> 혹시 몰라. 후킹해봐? 아 진짜. 오케이. 입질. 아, 아,
야, 나이스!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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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렁커, 렁커?
아, 씨. 뭐야, 근데 끌려와, 뭐야, 이거. 아니, 야, 입질이었는데? 그러니까 이거 씨, 끌려와, 근데. 뭐야, 왜. 와, 씨.
어, 야, 삼자인데 왜 이렇게 빵이 좋아? 우와.
와, 야, 야, 빵 진짜 좋다.
알리옴에 나와준 배스 나이스! <laughs> 아, 진짜 간만에 줄자 한번 꺼냅니다. 야, 이거 그래도 삼자여도 꺼내야 되나 이거는. 얼마 만에 꺼내보는 줄자인가? 따라따라따. 아이씨, 깜짝이야. 아니, 가만히 있어.
미안해.
아니, 다시 손 넣기가 무서워. 입 벌려줘.
고개를 도리도리 하는데?
입을 벌려.
와, 그 삼자 빵 왜 이렇게 좋아?
그니까.
맨날 마른 애들만 잡다가.
야, 삼자인데 뚱뚱한다.
응.
아우, 그래도 줄자 꺼내서 삼자 확실합니다.
어.
오케이.
찐 마지막. 아까 배스가 여기 계속 들어오더라고요. 보이는 게. 또 들어왔길 기대하면서.
와, 시꺼먼 것 봐. 대박. 하나만 더 나와라. 어디 있어? 다 왔구나. 좋아. 자, 오늘 방축골에서부터 안성천까지. 방축골에선 꽝 쳤고요. 안성천에서 <laughs> 가물치 하나, 배스 하나 나왔습니다. 그래도 기분 좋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시 반인데 다음 주에는 평일에 낚시했다가는 둘 다 이혼을 당하지 않을까요? 싶어서 다음 주에는 쉬고 주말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